여름을 책임질 휴대용 필수템. 모여라 휴대용 선풍기 리뷰로 시원한 여름 나기. 여름을 맞아 이 젯버스트 초급냉각 에어컨 백 단 조절 무선 휴대용 손선풍기를 사용해봤어요. 작지만 강력한 바람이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특히 백 단까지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냉각 기능 덕분에 더위에 지친 피부를 시원하게 해주니 여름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그립감이 좋아서 야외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방에 쏙 들어가는 미니멀한 사이즈라 이동하기에도 간편하고 목걸이형으로 착용할 수 있어 아이들과 함께 사용할 때도 안전하답니다. 배터리도 오래가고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챙겼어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시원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정말 만족스러워요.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루메나 FAN PRO JET 아웃도어 휴대용 선풍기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 강력한 바람 세기로 더운 날씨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고속 풍량 모드에서도 소음이 적어 조용한 장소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유에스비-C 충전 방식 덕분에 다른 기기와 케이블을 공유할 수 있어 편리함은 덤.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휴대하기 좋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에 쥐었을 때 피로감이 없어요. 각도 조절이 가능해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에도 아주 유용하답니다. 전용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서 야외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전체적으로 마감 품질도 뛰어나고 일 년간의 에이에스 보증 서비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아요. 여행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루메나 FAN PRO JET, 정말 잘 샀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름 필수 아이템을 찾고 계신가요? KONLI 휴대용 손풍기 무선 접이식 미니 선풍기는 이제 모든 여름 활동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이 제품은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더운 날씨에 시원함을 제공하면서 스마트폰도 충전할 수 있는 똑똑함이 매력적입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사이즈에 감탄하고 계세요. 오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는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특히 호평을 받고 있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아이들과 함께 사용할 때도 걱정 없답니다. 바람 세기가 사 단계로 조절 가능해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 세련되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다는 후기도 많았어요. 휴대하기 좋고 실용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여름철 외출 시 필수템이 될 것 같아요.